안녕하세요. 미스터 봉 스파게티에 대한 분석을 한 까리하지예입니다. 저희는 스왓 분석, 문제점, 경영전략, 에스티피, 포피 전략 순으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부적 요인인 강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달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동종업계인 심츠, 해시와는 다르게 배달의 중요성이 점차 확대되는 추세에 맞춰 배달을 함으로써 배달이 가능하다는 강점을 지녔습니다. 두 번째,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주위에 있는 양식 가게와 비교하여 약 천오백 원 정도가 저렴한 칠천 원대로 메뉴를 구성하고 있어 대학생들과 자취생들에게 큰 메리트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대학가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영남대역에서부터 약 삼십 미터 정도 떨어진 대학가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에 많은 빌라들이 있어 유동인구가 많은 위치가 강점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내부적 요인인 약점입니다. 사진에서 보다시피 전체적으로 어두운 분위기와 밋밋한 가구 사용으로 인해 가게의 특색이 없었습니다. 가게의 인테리어 분위기가 가심비를 중요시 여기는 소비 트렌드에 맞춰 소비자의 감정을 자극시켜 소비를 촉진시키고 만족도를 높이지 못하였다는 점에서 약점이라 생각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메뉴 구성이 부실하며 맵기 표시가 기재되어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소비자의 메뉴 결정을 도와주는 런치 메뉴, 세트 메뉴, 추천 메뉴 표시가 없었습니다. 또한 모든 메뉴에 청양고추가 들어간 퓨전 스파게티로 매콤한 것이 특징임에도 불구하고 맵기에 관한 표시가 없어 약점이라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고객들과 소통하며 에스엔에스를 운영하는 동종업계와는 다르게 미스터 봉 스파게티와 관련한 인스타, 블로그, 페이스북이 없어 주요 고객인 이십, 삼십 대의 인지도를 얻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외부적 요인인 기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소비에 대한 가성비를 중요시 여긴다는 점입니다. 이베이 코리아 옥션에서 시행한 설문지에 따르면 생활품, 생활용품가, 식품에 대한 가성비를 중요시 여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가성비가 강점인 미스터 봉 스파게티에서 기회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혼밥족의 증가입니다. 혼밥족이 증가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영향이 일 인 가구의 증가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한 대학생과 직장인을 대상으로 한 에스케이텔레콤 캠퍼스 리포터팀에서 시행한 설문지에 따르면 하루에 세 끼 기준으로 이십일 회 중 십오 회 이상의 혼밥이 사십 퍼센트 이상 차지했습니다. 그렇기에 일 인 가구가 증가함에 따라 혼밥족이 증가하며 혼밥석이 있는 미스터 봉 스파게티에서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레트로 열풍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동서식품에서 맥심 커피믹스 레트로 상품을 판매하여 큰 수익을 창출하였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월 홈플러스 및 신세계에서도 레트로 감성 상품을 판매함에 따라 소비자들이 레트로에 더욱 열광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따라서 미스터 봉 스파게티의 기존 인테리어를 활용한 레트로 인테리어를 통해 소비자들의 관심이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번에는 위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변에 동종업계가 많다는 점입니다. 쿠치나, 상술, 심츠, 해시 등 약 여덟 개의 경쟁업체가 있어 경쟁이 가열됨에 따라 미스터 봉 스파게티의 위협이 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경기 침체로 인한 소비 위축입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소매 및 음식점 판매액이 하락함에 따라 소비가 위축됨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약 팔십 퍼센트의 가구가 코로나십구 이후로 외식이 감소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음식점에 대한 소비가 위축됨에 따라 미스터 봉 스파게티에 위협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앞서 한 스왓 분석을 정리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왓 분석을 통해 미스터 봉에 대한 문제점 네 가지를 도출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쿠치나 해시, 심츠 등 상권 내에 약 여덟 개의 동종업계가 과포화되어 있다는 점과 두 번째, 에스엔에스가 없고 리뷰가 타 업체에 비해 많이 부족하다는 것이 문제점이라 생각했습니다. 또한 세 번째, 내 외부 인테리어로 소비자의 가심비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 네 번째, 배달 서비스라는 강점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바탕으로 경영 전략을 수립해 보았습니다. 약점을 기회로 극복하는 더블유 전략에 집중해 보았습니다.
더블유오 전략으로는 메뉴 구성이 부실하고 맵기 표시가 기재되어 있지 않다는 약점과 혼밥족이 증가한다는 기회를 통해 메뉴판 리뉴얼을 하여 여러 메뉴를 접할 수 없는 혼밥족 및 소비자들에게 메뉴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일 인에서 사 인 세트 메뉴 구성과 추천 메뉴 및 설명을 추가하는 전략을 구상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가 부족하다는 약점과 기본 소비에 대한 가성비를 중요시 여긴다는 기회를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 구축하여 홍보 기반을 마련하고 음식 사진과 함께 가격을 명시하는 게시물을 올려 가성비를 강조하는 전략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게에 특색이 없다는 약점과 뉴트로 열풍의 기회를 이용하여 기존 인테리어를 살린 뉴트로 분위기를 통해 뉴트로 컨셉의 감성 마케팅을 하여 십 대에서 이십 대의 에스엔에스 감성을 자극시키도록 전략을 구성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타 업계와 차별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에스티피 부분입니다. 저희는 행동적 변수에 의한 세분화의 기준에서 소비자가 추구하는 편익으로 세분화해 보았습니다. 음식의 가격을 중요시하는 사람, 음식 외 요소 즉 감성을 중요시하는 사람, 음식의 맛을 중요시하는 사람, 이렇게 세 가지로 세분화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세분화해서 했던 세 집단 중 타겟팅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하여 음식의 가격을 중요시하는 사람과 감성을 중요시하는 사람을 선택하여 타겟팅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음식의 맛을 중요시하는 요소는 타 경쟁업체와 비교했을 때 맛이라는 요소를 극대화하여 소비자를 타겟팅하는 것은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하여 가격과 감성을 중요시하는 집단을 타겟팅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는 타겟팅으로 잡았던 음식의 가격을 중요시하는 사람, 감성을 중요시하는 사람을 잡기 위해 미스터봉의 현재 위치와 앞으로 가야하는 위치를 포지셔닝 맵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맵에서는 X축의 가격, Y축의 맛을 두고 분석해 보았습니다. 분석 결과 주변의 동종업계인 여덟 개의 가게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이 싸고 맛있어 가성비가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맵에서는 Y축을 저희가 중요시하는 요소인 감성으로 두고 분석해 보았습니다. 분석 결과 미스터봉은 가성비는 좋지만 감성적인 면에서 다른 업체에 비해 부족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미스터봉의 감성적인 부분을 보완해서 가성비와 가심치를 모두 충족시키기 위한 컨셉을 잡고 포피 전략을 세우기로 하였습니다.
소비자들에게 감성의 요소를 더해주기 위해 저희는 Back to the Past, 뉴트로 타고 옛날 감성, 옛날 가격 그대로라는 컨셉을 정하였습니다. 여기서 뉴트로는 새로움과 복고를 합친 신조어로 복고를 새롭게 즐기는 경향을 말합니다. 뉴트로라는 컨셉이 최근 많이 인기를 얻었고 사람들이 선호하는 감성적인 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컨셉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뽑기 전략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메뉴 구성이 미흡하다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저희는 프로덕트에서 메뉴 구성을 조금 더 보완하기로 하였습니다. 일 인 세트 메뉴, 이 인 세트 메뉴 등 세트 메뉴들을 구성하여 혼밥족들과 이 인 고객들이 쉽게 메뉴를 결정할 수 있도록 하였고, 메뉴에 대한 설명을 보완하여 소비자들에게 메뉴 추천과 동시에 다양한 메뉴를 어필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또한 여기에 토핑 추가 서비스를 추가하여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로모션 부분입니다. 첫 번째 프로모션은 배달 어플을 활용하여 홍보와 배달 서비스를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배달의 민족에서 리뷰를 적으면 음료를 주거나 할인 쿠폰을 주는 등의 리뷰 이벤트를 만들고 메뉴판의 음식 사진에 맛있어 보일 수 있도록 사진을 업로드하여 고객들의 소비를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쿠팡이츠에도 등록하여 배달 서비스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생각하였습니다. 두 번째 프로모션은 고객 맞춤 식기를 제공하는 방법입니다. 식기들을 나열한 후 손님이 원하는 식기를 선택하고 그 식기에 맞게 음식을 플레이팅하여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는 개별 고객의 취향을 적극 반영할 수 있어 고객들의 만족도와 즐거움을 증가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프로모션은 미스터봉 스파게티의 에스엔에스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에스엔에스를 구축함에 따라 홍보 효과가 증대되며 해시태그를 통해 미스터봉 스파게티의 게시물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게시물도 보여짐에 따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홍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홍보 방법으로는 저희가 만들어낸 다른 프로모션인 필름카메라 이벤트와 추억의 뽑기 이벤트를 활용하여 바이럴 마케팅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프로모션은 필름카메라 이벤트입니다. 저희는 뉴트로 컨셉과 연결되면서 감성이 있는 필름카메라 이벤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필름카메라는 감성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흥미로운 이벤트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필름 사진을 찍어주는 서비스까지 제공한다면 고객들에게 소중한 추억이 될 것이고 이러한 이벤트를 통해 추억을 만들어주는 가게로 홍보 효과까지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프로모션은 추억의 뽑기 이벤트입니다. 추억의 뽑기 이벤트는 Back to the Past 컨셉에 맞춘 프로모션입니다. 이벤트를 통해 브랜드의 호감도를 제고하고 소비자들에게 재미를 선사하기 위해 기획하였습니다. 또한 긴 조리 시간을 해결하기 위해 비용이 많이 드는 고용을 하는 대신 식전 미니게임인 추억의 뽑기 게임을 활용하여 고객들의 불만을 저비용으로 최소화시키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미스터봉만의 차별화된 감성을 만들어내기 위하여 포피의 연장선으로 세븐피의 물리적 증거를 추가하였습니다. 물리적 증거에서 감성을 더하여 가심비를 충족시키는 인테리어 리모델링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희의 컨셉인 Back to the Past라는 컨셉에 맞추어 뉴트로풍의 인테리어로 리모델링을 하여 매력을 어필한다면 뉴트로풍의 인테리어로 입소문을 타는 동시에 에스엔에스에서 바이럴 마케팅 효과 또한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레트로풍의 인테리어 느낌을 조금 더 내기 위하여 식탁보, 물병 등의 레트로 인테리어 소품을 활용하여 리모델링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레트로 소품들은 소비자들이 원하는 감성적인 측면에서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스터봉은 가성비적인 면에서 충분히 타 경쟁업체들에 비해 밀리지 않기 때문에 감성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잡은 컨셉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한다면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챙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쉽게도 해당 가게에 가서 인터뷰를 담는 영상은 가게의 사정으로 촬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상 까리하지예 팀의 미스터봉 스파게티 분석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